그런데 이 예비하사라는 동사가 조금 특이합니다. 요나서에만 총 네 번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 사 장에서만 세 번 정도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또 벌레도 예비하시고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다고 예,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예비하사라는 단어가 다른 성경 본문에서는 조사하다, 세밀하게 나누다 혹은 계수하다라는 뜻으로 번역이 됩니다. 전쟁을 준비할 때 인구수를 세는데 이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예비하사, 히브리어로는 마나라고 하는 거죠. 어, 따라서 이 동사, 이 단어에는요, 세밀하고 계획적으로 준비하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전쟁을 하기 전에 인구를 세는 이유는 우리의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 세는 거죠. 그러니까 신중하게 세야 합니다. 전쟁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예비하사라는 단어 속에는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계획하시고 준비하게 하셔서 요나로 하여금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몰아 넣으셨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속에서 요나와 함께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배우게 하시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시는 기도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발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예비하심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영적인 교훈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로, 바닥을 봤으면 반드시 일어나 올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바닥을 봤으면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 올라가자. 아멘이십니까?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팀 켈러 목사님은요, 하나님의 잔인한 자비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인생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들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순간에 배운다라는 뜻이에요. 당시에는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그 시간이 큰 배움을 주는 유익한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두고 하나님의 잔인한 자비라는 표현을 했어요. 오늘 본문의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나를 위해 준비된 큰 물고기 역시 하나님의 잔인한 자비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주일학교에서 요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요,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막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격하면서 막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우리 어, 저 어렸을 때 주일학교 전도사님도 분명히 그렇게 가르쳐 주셨던 것으로 기억이 어, 생각이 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면요, 지금 우리는 다 커서 이제 현실적이잖아요. 현실적인 상황에서 생각해 보면 이건요, 절대 은혜로운 순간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아주 끔찍한 경험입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다에 빠져 죽으면 이제 끝이구나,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눈 떠보니까 죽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고 어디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입니다. 당장의 생명은 구했는지 몰라도 도대체 여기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이게 희망 고문이라고 하죠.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면 더 어렵고 힘듭니다. 물고기 뱃속이 뭐 얼마나 쾌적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막 피부로 느껴지겠습니까? 칠흑 같은, 칠흑같이 어두컴컴했을 것이고, 또 소화가 되다만 물고기 사체들이 쾌쾌한 냄새를 풍기는 그런, 풍기면서 아마 그 물고기 <laughs> 뱃속에서 둥둥 떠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배에 있었을 때는 선원들이라도 있었는데 게다가 지금은 완전히 혼자인 상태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어쩌면 그냥 빨리 죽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정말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런 지경에까지 놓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우리가 요나처럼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분에게 불순종하는 상태에서 다시 정상적으로 바로잡히려면, 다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런 부드러운 사람이 되려면 아주 아주 근본적인 처치가 필요한데 바로 그것이 바닥까지 내려가는 경험이라고 했어요. 요나서는요, 문학적으로도 되게 짜임새 있게 쓰여진 글인데요. 요나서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주인공인 요나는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계속 내려가기만 했어요. 예, 배를 타기에 욥바로 내려갔고요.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타기는 하는데 우리말로 번역하면 올라타는 거지 히브리어로는요, 내려가다라는 뜻의 야라드라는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즉 배에 올라탄 것이 아니라 그냥 배 안으로 달려 내려가듯 탔다라고 성경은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탄 배에서도 어디로 가요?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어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배 밑바닥보다 더 아래는 없을 줄 알았는데 이제는 어디요? 바닷속, 물고기 뱃속까지 또 내려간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이 순탄한 중에는 절대로 볼 수 없었던 자기 자신의 치명적인 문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보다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그 교만이 요나가 밑바닥, 최고의 밑바닥 가운데 있을 때 비로소 볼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런 모습은 성경 속에 있는 다른 인물들 가운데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경우가 그렇겠죠. 장자의 권리와 축복 모두 다 얻은 야곱이었지만 그가 아직 하나님의 가족을 이끌 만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을 때, 그래서 오히려 그 창작, 장자권과 축복 때문에 집에서 쫓겨나야만 하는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수년 동안 장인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아야만 했죠. 결국엔 그곳에서도 있을 수가 없어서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또 그때에는 형 에서가 군대를 이끌고 자기를 만나러 옵니다. 그동안의 고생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정말 어떠한 희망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 야곱이 혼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런데 그때 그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변화의 시작을 경험할 수 있었죠. 야곱 외에도 아브라함, 요셉, 다윗, 엘리야, 베드로와 바울까지 이들 모두 실패와 고통, 소위 인생의 밑바닥이라는 것을 통과한 후에야 믿음의 강한 일꾼, 강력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바닥에 이르렀다고 느껴지게 될 때, 나의 모든 것이 다 산산조각 났다고 느껴지게 될 때, 내 모든 지혜와 능력이 다 무너지고 소진되었을 때, 그때는 결코 인생을 포기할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래, 지금 내가 바닥이니까 이제는 일어나 올라가야 해 라고 생각, 라고 결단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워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게 내가 지금 바닥이라고 생각될 때, 그래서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반대 정신으로 일어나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를 배우는 기회다라고 믿음으로 삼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삶을 포기하는 인생이 아니라 요나처럼 여호와께 불러 아뢰므로 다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예비하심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둘째로 회개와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회개의 기도, 은혜의 기도를 드리자. 아멘이십니까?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멘. 바닥을 봤으면 반드시 올라가야 합니다. 하지만 변화의 시작은 단지 바닥을 보았다는 것, 바닥을 경험했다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 바닥에서 우리를 일으켜 올리게 하는 힘, 바로 바닥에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요나 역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마지막 부분이 구 절입니다. 하지만 이 장의 맨 마지막 절은 구 절이 아니라 십 절이죠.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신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요나의 기도가 끝나자마자 하나님께서 요나를 다음 단계로, 그 다음 단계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요나가 어떻게 기도했길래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밑바닥의 인생을 끝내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하신 걸까요? 그것은 바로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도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여기서 요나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일까요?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와 달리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내 기도 응답해 주셔야 돼요. 뭐 이런 뜻일까요? 그런 뜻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와 다를 바 없이 요나 자기 자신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고 있었는데 내 영혼이 밑바닥 가운데 있었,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호와만을 생각하고 기도하다 보니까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다시금 깨닫고 돌이키게 되었다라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과 불신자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자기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굳게 붙잡느냐 아니면 그냥 저버리느냐에 있습니다. 물론 불신자는 하나님의 은혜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자신이 그 은혜를 저버린 것 자체도 모르고 있겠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붙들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선지자인 요나조차도 자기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있을 수 있었듯이 우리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신앙의 회복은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할까요? 제임스 패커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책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말은 하지만 대부분은 그 은혜를 추상적인 개념으로만 받아들일 뿐 자기 자신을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는 갖고 있지 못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은혜는 그 진리를 인정하고 마음으로 느끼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불가능해진다. 그 진리를 인정하고 마음으로 느끼지 않으면 은혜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닌 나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그 진리를 인정하고 마음으로 느끼는 실제적인 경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임스 패커는 두, 몇 가지의 이유를 들어서 요나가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도덕적인 응보입니다. 삼 절에 나오는데요. 요나는 주께서 깊음 속 바닷 가운데 던지셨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분명히 존재했고 자기에 대한 자, 자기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께서 내게 일으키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죄에 대한 결과를 그냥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영적인 무력함입니다. 우리가 죄를 인정했다면 죄인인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고치거나 깨끗하게 할 수 없다는 것도 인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건데요. 요나의 시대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나 잘못에 대한 책임은 인정하더라도 여전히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 문제 맞아, 내가 잘못한 거야. 하지만 내가 바로 잡을 수 있어. 내가 바로 잡을 수 있어. 그래, 보상해 주면 되지 뭐. 다른 걸로 대체해 주면 되지 뭐. 내가 잘못은 했지만 얼마든지 언제든지 이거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이 가득하니까 진정한 회개가 나올 수 있을까요? 물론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한 회개와 책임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자신이 죄 앞에서 아주 아주 무력한 존재임을 깨닫고 인정할 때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도 함께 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요나는요, 산의 뿌리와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다라고 표현하며 기도합니다. 이 표현은요, 자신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표현입니다. 물론 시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나무도 아니고 산의 뿌리를 어떤 인간이 도대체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설사 그곳이 얼마나 깊은 곳인지 우리가 안다 한들 어떻게 그곳에 갈 수 있으며 또 어떻게 그곳에서 다시 땅으로 올라올 수 있겠습니까? 자기 힘으로는 도무지 불가능하다란 말입니다.
또한 땅이 빗장으로 오래도록 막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오래도록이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올람이라는 단어입니다. 올람이라는 단어는 영원을 뜻하는 시간입니다. 영원을 뜻하는, 그냥 하루 이틀, 뭐 한 달, 일 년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아주 아주 영원이라는 시간이에요. 따라서 땅이 빗장을 걸고 막았다는 것은 자신이 지금 갇혀진 상태가 영원히 가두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요나는 지금 어디에 갇혀 있죠? 물고기 뱃속에 사흘째 갇혀 있습니다. 영원이란 시간과 사흘이란 시간은요, 어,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분량의 시간이죠. 하지만 사흘이 됐든 나흘이 됐든 요나는 자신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었기에 영원히 갇힌 것과 같은 영적인 무력함을 느낄 수 있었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추상적인 용어의 반복이 아니라 자신의 죄에 대한 분명한 회개, 그리고 자신의 한계 속에서 발견되어지고 깨달아지는 그런 영적인 무력함을 인정하는 그런 실제적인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그냥 기도의 표현 중에 그런 말이 있어서 고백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 그리고 그 죄를 끊어낼 수 없는, 그 죄의 영향 아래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영적인 무력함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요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설사 우리의 큰 죄로 인해서 큰 실패를 경험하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 소위 헤세드의 은혜에 기대어 일어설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 그 은혜의 깊이가 날마다 더 깊어져가는 그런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예비하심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셋째로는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이 얼마나 값비싼 것인지 알아야 됩니다. 따라해 볼까요? 구원은 정말 값비싼 것이다. 아멘이십니까? 구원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것이지만 절대로 값없는 가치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사 절과 육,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멘.
요나는 기도하면서 두 번씩이나 주의 성전을 바라보고 주의 성전에 이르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성전의 속죄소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겠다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기억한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속죄소는요, 한마디로 말하면 언약궤의 뚜껑입니다. 처음 언약궤 안에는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 그리고 십계명이 다 기록된 두 돌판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때쯤 되면 지팡이와 항아리는 사라지고 그냥 십계명의 두 돌판만 남아 있었죠. 그런데 레위기를 보면 대속죄의 일에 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위해서 언약궤 뚜껑인 속죄소 위와 그 앞에 속죄 제물의 피를 뿌려야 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성전은 거룩한 하나님, 십계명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의로움이 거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십계명은 이제껏 어느 인간도 완전하게 지킬 수 없었고 지킨 적도 없습니다. 그럼 그 거룩한 성전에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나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율법이, 율법이 죄인인 우리를 계속 정죄할 텐데 그것을 피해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겠습니까? 바로 제물의 피입니다. 십계명 위에 있는 속죄소, 그 위에 뿌려진 속죄 제물의 피가 십계명의 정죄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의 죽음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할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함 가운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결국 이 속죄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복음을 드러내는 또 하나의 모형이 됩니다. 물론 요나를 비롯하여 당시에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것이 장차 오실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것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희생제사, 성전과 희생제사 제도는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 없으며 값비싼 대가, 즉 생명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진리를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왜 요나는 그동안 평생토록 드려왔던 제사였고 예배였는데 왜 이제서야 속죄소에서의 그 구원의 감격을 제대로 느끼면서 내가 그 주님의 성전을 향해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걸까요? 그것은 어떤 사람도 자기 마음이 악하다는 말을, 말만 듣고서는 자신의 악함과 무능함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악함을 직접 봐야만 해요. 때로는 가혹한 경험을 통해 직접 목격해야만 깨달을 수 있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이 거저주시는 값비싼 은혜를 감히 믿기 위해서는 그 은혜만이 유일한, 유일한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스스로 경험을 통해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깨달음은 이런 고난의 상황에서 절박하게 외치는 기도가 있을 때 찾아옵니다. 그래서 요나의 기도에는 이런 은혜에 대한 놀라움과 경외감이 암시되어 있어요. 우리 아까도 읽었던 육 절 말씀 다시 읽겠는데요. 노란색 부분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그는 길을 잃었고 유죄 판결 받았으며 감옥의 문 결코 스스로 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그는 하나님께 자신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라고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지금 요나는요, 아직 물고기 뱃속에서 탈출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 구해줄게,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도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뭐가 요나의 구원이 된 것입니까? 그것은 믿음입니다. 지금 요나는 믿음으로 큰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구출되는 것을 되, 되기를 소망했다면, 그러면 여전히 그의 기도는 하나님, 저를 이곳에서 꺼내주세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뭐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구원하셨대요. 즉, 자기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 다녔습니다. 근데 그게 죄인지도 모르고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죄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구나. 내가 무엇이 죄인지 알고 그 죄를 깨닫고 고백하고 주님 앞에 돌아가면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구나. 물고기 뱃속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을 만나는 그 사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 사건, 그 사건이 그에게 있어 놀라운 구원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대한 기적은 언제 일어나는 걸까요? 기적은 초자연 사건이 일어날 때 기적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위대한 기적은 한 사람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고백할 때, 그래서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때, 그때 일어나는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그러기에 물고기 뱃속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그냥 그 기적의 결과로 일어난 하나의 부산물, 뿐, 부산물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통해 어떠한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진정한 기적은 기도를 통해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굳게 붙잡으며 구원의 감격으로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바라봐야 할 기적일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그 기적을 놓치지 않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 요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건 제가 내려가고 있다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좀 따지고 싶었습니다. 주님, 그래도 제가 사역자로서 기도해야 할 분량도 잘 지키고 있고 제가 지금 이 상황 중에도 우리 청년부 그래도 잘 이끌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제가 내려가고 있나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기대감이 없다고. 마치 지금 이 모습이 정상인 것처럼 받아들이고 있다고. 그때 알았습니다. 사실 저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신앙에 멈춰있는 순간은 없다. 신앙이 성장하든 그렇지 못하면 후퇴할 뿐이다. 근데 스스로가 언제부턴가 이 정도면 됐지, 그냥 이 정도에 머물러 있는 것이 마치 성장인 것처럼, 마치 잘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 정도 기도해 나왔으면 됐지, 우리 이 정도 예배드리고 있으면 됐지, 이 정도 헌신했으면 됐지 라고 스스로 자신의 신앙의 성장을 멈춰놓고 있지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 시간 다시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바닥은 어디일까? 내 건강을 잃어버리고 내 재산을 잃어버리고 관계가 깨어지고 사역이 막 곤두박질 쳐야 바닥일까? 아니요. 나의 연약함을 발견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했을 때, 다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섰을 때 그 자리는 바닥이 됩니다. 더 밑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최악의 바닥이었으면 좋겠습니다.